폼롤러 스쿼트 자세를 배워볼까요? 폼롤러 스쿼트는 비핏 폼롤러를 세로로 세워 의지하며 운동하는 자세예요. 초보자에게 쉬운 와이드스쿼트 자세로 운동해 볼게요. 참고로 베이직스쿼트, 내로우스쿼트 자세도 괜찮아요. 다리를 넓게 벌린 와이드스쿼트 자세로 서서 비핏 폼롤러 90cm를 직각으로 약간 기울여 의지하여 주세요. 앉을 때와 일어날 때 폼롤러와 스프링에 너무 의지하지 말고 하체의 힘을 느껴며 운동해 주세요. 하체 근력이 약한 분이나 초보자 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 비핏 폼롤러와 함께 시작해볼까요?